대통령 후보 등록 마감일을 사흘 앞두고 국민의힘 대선 후보 단일화 협상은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조금 전 국회에서 김문수, 한덕수 후보의 이 차 단일화 협상이 열렸는데 입장차만 확인하고 빈손으로 끝났습니다. 국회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형준 기자.
네, 국회 사랑채 앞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회동 어떻게 끝났습니까?
네, 오후 네 시 반부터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가 두 번째 만남을 가졌는데 약 한 시간가량이 진행되는데 결국 빈손으로 끝났습니다. 현재 뒤로 보시는 것처럼 양 후보 모두 기자의 백브리핑을 받고 있습니다. 한 후보는 이 자리에서 당장 오늘 내일 우리 결판을 내자며 당이 정하는 어떠한 룰도 받겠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에 김문수 후보는 단일화를 늘 생각하고 한 번도 안 한다고 한 적 없다고 맞받았습니다. 김 후보는 국민의힘 결정에 다 따르겠다고 하시는데 그럼 당에 들어와 경선에 참여하는 게 옳지 않냐, 다 끝나고 나타나서 제게 약속을 안 지키냐며 청구서를, 청구서를 내미느냐고 말했습니다. 이에 한 후보는 단일화가 되면 즉시 입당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만 서로 입장차만 계속 확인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결국 접점을 찾지 못하고 끝났습니다.
단일화 방안을 놓고 당과 김문수 후보 측과의 기싸움도 이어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오는 십사 일 방송 토론과 십오 일에서 십육 일 여론조사를 통해 자율 단일화를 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지도부는 김 후보의 십팔 일까지 단일화 제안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며 거절했습니다. 그러면서 단일화 시한을 십일 일 후보 등록 마감 전으로 못 박았습니다. 결국 오늘 오후 일곱 시부터 내일 오후 네 시까지 진행되는 여론조사와 당원 투표는 강행하기로 했고, 국민의힘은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를 반영해 단일 후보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이에 김문수 후보 측은 당 진행 절차에 가처분 신청을 내면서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SBSBiz 우형준입니다.